전두환 씨의 장례 절차가 이제 내일 발인을 끝으로 마무리되는데요. 오일팔의 진상을 밝히기 위해서 더 늦기 전에 생존해 있는 신군부 세력의 고백과 증언을 요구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김정대 기자가 보도합니다.
십이 십이 군사 반란으로 권력을 장악하고 이듬해 광주를 짓밟은 신군부. 오일팔 진상규명조사위원회는 전두환, 노태우 외에 이희성과 황영시, 정호용 등 세 명을 오일팔의 진상을 밝힐 신군부의 중요 인물로 지목했습니다. 실제 조사위는 최초 발포 명령자 규명 등을 위해 올해 초부터 이들에 대한 다각적인 조사 계획을 세웠습니다.
소환에 응하지 않으면은 이제 서면조사를 하고 서면조사에도 불응하면 저희들에게 부여되고 있는 해당 지검자 지검을 통해서라도 조사 의뢰를.
하지만 전 씨와 노 씨는 건강 악화를 이유로 조사를 거부하다 숨졌고, 신군부 핵심 인물들에 대한 방문 조사도 의미 있는 결과를 얻지 못했습니다. 오일팔 진상조사위원회와 오월 단체는 전두환 씨의 사망으로 많은 양심 고백과 증언이 나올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이 살아있음으로 해서 정말 말하려고 했던 사람들도 말하지 못했던 사람들도 있을 것이다. 이제는 좀 더 편하게, 편하게 이야기할 수 있지 않겠느냐. 그래서 이제 그런 것을 우리는 기대를 해봐야죠.
신군부 핵심 인물들의 잇단 사망으로 난관에 부딪힌 오일팔 진상규명. 더 늦기 전에 남은 자들의 증언과 고백이 더욱 절실해졌습니다. KBS NEWS 김정대입니다.